네, 안녕하세요. 팔십육 킬로그램 정찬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코리안 좀비에서 코치로 있는 하동호입니다.
야, 그 지난번 방송 이후에 지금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고.
소위 말하는 판도끼.
아이 씨발. 그래서 최종 학력이 뭐야?
저 고등학교 고졸이.
근데 뭐, 뭐 좋은 학교라고 하지 않았어?
아니요. 아, 고등학교까지는 이제 동네에서 공부를 하는 학교.
과학고인가? 뭐지?
아니요, 그냥 뭐 동창들이 좀 도와줄 겁니다.
아, 그래?
일부러 또 말하기 조금 그래가지고 어, 동창들이 연락이 왔는데 따로 댓글로 도와주진 않더라고요. 연락만, 연락만 왔습니다.
아, 그래? 아, 어떤, 어떤 학교인지 남겨주기로 했는데, 그치?
예.
자, 오케이. 오늘 조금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볼카노프스키 그리고 마카체프, 또 우스만 치마에프.
마카치, 치마에프.
아, 이름이 잘 생각 안 나네. 그렇게 경기를 리뷰를 해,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댓글 중에서 하나 조금 이렇게 빡 꽂혔던 게 뭐냐면, 뭐 전문적인 걸 생각하고 왔는데 뭐 전문적인 거 하나도 없-, 내가 한번 내 각 잡고 한번 해볼게. 진짜 이거 근데 그럴 수 있어. 내가 너무 전문적으로 해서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 그거는 그거는 난 몰라. 아무튼 내가 진짜 전문적으로 한번 해줄 테니까 한번 보자고. 자, 영상을 내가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게 일 차, 두 선수의 일 차전이랑 이 차전 때 몸을 보면 마카체프가 달라요. 볼카노프스키는 물론 준비를 덜 했기 때문에 위상이 다르겠지만 마카체프가 다른 게 느껴져요.
네.
훨씬 더 약간 큰 느낌이 나고. 이거 이거 어떻게 이겨? 사람들이 이런 리바운드에 대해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은데 한 열 시간 이렇게 차이 나면 <laughs> 이거는 좀 차이가 크지. 뭐 음식을 두 끼를 더 먹을 수 있는 시간이니까. 거기에 쉬는 시간도 그렇고 자는 시간도 그렇고. 사실 그 이 경기를 보기 전에 제가 거의 백 퍼센트를 예상했죠. 근데 뭐 사실 이런 그림으로 이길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지만 마카체프가 하이킥 준비할 줄 어떻게 알아?
네.
은가누가 태클할 줄 어떻게 알아? 은가누가 태클할 줄 내가 어떻게 알아? 은가누가 태클할 줄 내가 어떻게 아냐고.
여태껏 볼카가 그나마 좀 봤던 경기에서 보면 킥에 대한 노출이 그나마 이제 약점으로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아마
음. 음. 근데 사실 근데 결과론적인 거야.
예. two로 보냈으면 아마 two 준비했다고 했을 겁니다.
그치. 주, 준비했다 이런 건 할 수 있는데 뭐가 약하다 그러는 거는, 아니 뭐 어쨌든 하이킥으로 이겼기 때문에 아 볼카노프스키 킥이 약했다, 뭐 킥에 뭐, 뭐 약점이 많다 이렇게 말하는 이거는 뭐 결과적인 얘기지. 사실 결과에 대해서는 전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는 백 퍼센트 예상했지만 좀 슬펐다. 볼카노프스키의 엄청난 팬으로서.
마카체프가 사우스포기 때문에 지금 오른손이 지금 굉장히 볼카노프스키한테 멀어요.
네.
그럼 이렇게 되면 사실 볼카노프스키가 노릴 부분이 많이 없어지는 거죠. 결국은 뭐 inside leg kick이나 이런 레그 킥 같은 걸로 이제 막 상대방을 조금씩 무너뜨려야 되는데 마카체프 정도의 베테랑이랑 베테랑이 무너질 것 같진 않았어요. 음. 지금 이제 공방이 거의 없잖아요.
네.
이제 아무래도. 그럼 나는 이런 부분에서 어, 첫 번째 하이킥이 나왔네.
네.
첫 번째 공격이 이런 하이킥이 나올, 나오는 정도는 이제 준비를 했다는 거지.
네.
자, 이렇게 붙어주고, 붙어주고. 저는 여기에서 일단은 넘어가게 되면 확실하게 기세가 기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볼카노프스키가 더블 언더를 파고 이제 돌려줬죠. 여기서 중요한 게 머리와 오른손으로 상대방을 잡아놓기 때문에 마카체프가 못 나가는 거고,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자면 제 생각에는 마카체프가 일부러 나가지 않았다.
왜 일부러 안 나갔다고?
굳이 왜냐면은 마카체프의 전략은 하이킥도 있었겠지만 큰 전략은 이제 결국 먼저 지치는 거는 볼카노프스키다 라고 생각했을 거고, 이 붙어있는 상황을 아마 굉장히 많이 즐기려고 했을 거다.
네. 네.
그리고 제가 느끼기엔 볼카노프스키가 좀 힘을 너무 많이 썼다.
음.
그래서 마카체프도 인터뷰 후에 얘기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얘 왜 이렇게 서두르지?
맞아요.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걸 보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하고 안 지칠 수는 없어. 암클린치를 잡고 케이지에 기대 있으면 볼카노프스키가 지금 앞으로 밀고 있는데 여기서 힘을 쓰는 사람이 누구겠냐고. 당연히 볼카노프스키지. 이제 오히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마카체프가 나가는 게 아니고 볼카노프스키가 잡아놓고 나가는 거지.
네.
여기에서 케이지에 몰아놓고 오른손 날리는 게 가능했을 텐데 지금 뭐 몰리지 않았던 건데 첫 번째 미들 킥이 나왔고, 하이킥을 위한 미들 킥, 마카체프가 얘기했던 괜히 지쳐 보이는 거는 이제 결과를 보고 나서 이제
네. 그리고 인터뷰도 들어가야 할 때 못 들어갔다고.
어 결과를 알고 나서 결과를 아니까 더 지쳐 보인다.
아래를 이렇게
아이고, 이거 이렇게 끝나버렸네요. 이거 좀 후두부 좀 때린 거 아니야, 그때?
무릎 받치고 때려가지고.
어, 이 후두부 좀 몇 개 때렸어.
예. 무릎 받치고 때려가지고.
아, 멋있다. 이게 아마 뭐 너무 그러지 말아라 이런 거 아닌가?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존경해라, 존중해줘라. 역시 격투기는 패배가 사람을 좀 작아지게 만드는 그게 좀 있는 것 같아, 그치?
맞습니다.
와, 볼카노프스키가 저기 앉아있다고 그냥.
그렇죠.
그 볼카노프스키가 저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막 상실하는 표정을 보는 게 조금 약간 비현실적이었어. 처음에는 그때 새벽에 울진 않았지만 거의 슬펐어 좀.
네. 볼카는 뭐 끝나고 울긴 하더라고.
그럼 격투기는 보통 저렇게 지면은 눈물 날만하지.
그럼 일월 토프리아전은 하는 게 맞다고 봅니까? 아니면 쉬는 게 좀 맞다고?
어, 나는 이렇게 케이오 됐으면은 사실 안 하는 게 맞다고 나는 보는데, 음. 근데 뭐 이거는 못 말려. 알잖아.
네.
<laughs> 못 말려. 하고 싶다고 하는데 못 말려. 안 하겠다고 해도 억지로 시킬 수도 없고, 격투기는 어, 누가 이제 말릴 수가 없는 거지. 개인적으로는 할로웨이가 또 토프리아랑 잠정 타이틀전을 해서 어, 그 얘기도 있죠. 볼카노프스키가 못하면 할로웨이가 이제 잠정 챔피언을 해서 타이틀전을 해서 이제 거기 이긴 애들이랑 이제 볼카노프스키랑 하는데, 볼카노프스키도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그냥 토프리아, 그냥 할로웨이랑 싸, 어차피 내가 봤을 때 할로웨이 계속 이기면 할로웨이랑 또 싸워야 되거든. 그냥 할로웨이, 그냥 토프리아랑 싸우는 것보다 차라리 한 뭐 사, 오 개월 쉰다고 생각하고 기다렸다가 잠정 챔피언 할로웨이, 잠정 챔피언 토프리아. 특히 토프리아가 잠정 챔피언이 된다면 더 이제 머니 파이트이 될 수 있는 거지.
네.
그냥 토프리아보다. 어, 나는 이제 거기까지 생각을 하는데, 근데 얘가 지금 일월에 싸우고 싶다고 한다면 뭐 모르지. 그건 말릴 수 없지. 자, 이번에는 우스만, 치마에프. 와, 이 경기가 사실 재미로 봤을 때는 어, 훨씬 더 재밌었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나 뭐 정신적으로 거나 뭐 이런 거 멘탈을 보기에는 이게 엄청난 경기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와, 이거 봤어?
밀고 있, 요즘 밀고 있는 <laughs>
와, 와, 눈빛 이거 나 이거 라이브로 볼 때 와, 이거 이야,
실제로 이제 이런 애가 이런 애랑 싸워야 되는 거면 이제.
겁나 무서워. 와. 우스만은 사실 제일 잘하는 게 잽이죠.
네.
아마 치마에프가 잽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하고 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 라운드에는 실제로 제가 준비한 것처럼 많이 잽을 안 맞기도 했었고, 와, 여기서 이제 다리를 이제, 와, 이거는 그냥 내가 엎드려서 시작하겠다 이거야.
와.
이거 잡을 생각이 없었어. 그냥 엎드려 가서 여기서 끝까지 매달려서 다리만 잡고 나서 시작을 하겠다. 그리고 싱글에서 뽑는 거. 싱글에서 지금 우스만이 오른발 발목으로 상대방 이제 왼발에 여기 걸어주면서 중심을 잡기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치마에프가 바깥쪽으로 끌지를 못해요.
네.
오른쪽에 걸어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세트로 나올 수 있는 게 끌면서 다리를 뽑는 건데 바로 해버리죠. 이렇게 됐을 때 우스만의 발목이 가랭이 사이로 들어가지 않으면 이 사람 이거 뽑히게 돼 있어요. 무릎이 높게 올라와서 여기서는 이제 반대쪽 다리를 치면 무조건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우스만은 정석대로 이제 방어를 하고 있죠.
네.
다리 훅을 넣어도 얘가 무게를 내 위에서 누르지 않기 때문에 이 포지션은 거의 완벽한 방어 포지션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치마에프는 우스만이 무릎을 꿇기를 바라는데, 무릎을 꿇어야 여기 위에를 정확하게 덮어서 내가 훅을 넣고 백을 잡을 수 있거든. 그러다가 이제 완전히 무릎을 꿇으면 요거죠.
네.
이거지. <laughs> 이거 보면서 내가 진짜 감탄을 했다. 완전히 두 무릎 다 엎드려 있고 우스만이 이렇게 기역자가 된 상황에서 여기 치마에프 어, 지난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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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주먹을 오랜만에 주셔가지고 주먹을 좀 오랜만에 주셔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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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엎드려 있는 상황에서 어, 치마에프가 완전히 등을 싸버렸죠. 근데 그전에는 우스만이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면 계속 미끄러지는 거지. 백을 타도 다리 훅을 넣어도 힘이 없고, 이 상황에서 타고 훅을 넣으면은 이제 무게 느껴지는 게 완전히 달라지지. 여기서부터 이제 일 라운드의 재앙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또 생각을 한 게 이거 분명히 개 힘들 텐데 이게 사람들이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거든. 일 라운드에 일 분 동안 저렇게 네 번, 다섯 번을 끌고 나와서 훅을, 저기 훅을 넣고 백을 탄다는 그 체력 소비가 장난 아니기 때문에 이때 생각했던 거는 어 이거 이렇게 체력을 쓴다고? 이 라운드 가게 되면 모르겠는데 했는데 이제 저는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일 라운드에 끝날 줄 알았어요. 여기서는 사실 답이 없습니다. 그 이렇게 백을 탄 상황에서 지금 어 하나 그냥 우스만한테 팁을 주자면 음 조금 빨리 털어냈어야 된다. 지금 이렇게 골반에 있는 높이 위치가 허리로 가는 게 아니라 한 광배 정도로 오게 만들면, 그러면 이제 치마에프도 많이 고꾸라져서 이게 펀치를 때리기도 힘들고 미, 또 땀이 나는 상황이면 미끄러뜨릴 수 있는데, 어, 제가 감히 우스만한테
치마에프가 뒤에 백을 잡은 상태에서
어. 음. 아, 이 상황은 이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차라리 그냥 일어나 버리든지. 근데 이제 치마에프도 이런 상황을 되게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뒷, 뒷목을 컨트롤 해주는 거 보셨나요?
네.
저기 이제 일어날 것 같으니까 뒷목을 컨트롤 해준 거든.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초크를 방어하고 싶었는지 다시 우스만이 머리를 숙입니다. 아무래도 일어나게 되면 목이 노출되게 되니까. 이제는 치마에프가 높아졌어. 위치가 여기까지 와버렸어.
네.
이렇게 되면 pounding을 세게 할 수 없는 상황인 거지. 여기서 이제 어떤 선택을 하는지 봅시다. 자, 이렇게 일어나는 게 맞는 거죠.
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제 초크, 이제 일어나게 되면 아무래도 초크가 무섭지. 근데 여기서도 제가 우스만 세컨이었으면 제가 승국이 한번 당해가가지고, 승국이도 그 옛날에 Road to UFC 결승에서 이제 박현성 선수한테 똑같은 자세에서 초크를 당하는 바람에 파이법을 알아냈죠.
어우.
저게 이제 허리를 일자로 세우고 미끄러지게 만들고, 그리고 안에 있는 팔을 팔 싸움을 해주면 그건 이제 무조건 흘러나가게 됩니다.
네. 네. 음.
어, 걸고 있는 것만 없애주면 그걸 털게 되면 나올 수 있는, 아무튼 뭐 그런 거는 이런 게 우스만이 백을 타여 봤겠냐고, 스파링을 하면서 이렇게 잡혀 봤겠냐고.
네. 그렇죠.
나는 우스만이 이렇게 백을 잡혀서 무릎, 두 무릎을 다 꿇고 있는 게 나는 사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 안 당해본 거야. 자기가 맨날 이제 반대편 입장이었던 거야. 누구한테 해도 스파링을 해도 우스만 정도의 레슬링 커리어면은 어떻게, 어떻게 양 다리 훅이 다 들어올 동안 가만히 있을 수 있냐고.
네.
아무튼 일 라운드 이렇게 끝나게 되고 이, 이견 없이 십 대 팔.
십 대 팔.
음. 십 대 팔이 어떤 경기 십 대 팔 줘야 되냐 하면 딱 이 경기가 이제 정석이라고 생각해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라운드 잠깐 움직인 걸 보면 아, 치마에프가 지쳤나 안 지쳤나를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니나 다를까 좀 지친 티가 났어.
진짜 네.
<laughs> 이거 많이 지쳤지 지금.
계속 티 안 나려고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실질적인 공격이 안 나오는.
어. 공격이 안 나오고. 음. 이제 우스만의 잽 같은 거가 잘 나오게 되죠. 이제 지치니까 이제 우스, 어, 치마에프도 생각할 게 너무 많고, 우스만도 이제 얘가 지쳤다는 게 보였는지 어, 잽 너무 좋았고 잽을 잘 나오고 이제 뭐 하, 다리로 내려가는 모션을 주죠. 아무래도 치마에프도 더 생각하는 게 많아야 더 체력 소비가 많아지기 때문에 우스만이 이제 그 정도 똑똑한 거죠. 사우스포를 바꿨을 때도 상관없이 잽을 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닌데, 우스만은 그 정도로 잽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일가견이 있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타격은 너무 공방이 없기 때문에 어, 계속 이것만 하고 있어. 지쳤다는 거거든. 이러다가 이걸 하는 순간 나는 알았어. 이거 아 마지막에 한 삼십 초 일 분만 어, takedown 성공을 해서 눌러놓으면 그 라운드 또 이긴 거야.
쑤시겠다.
아마 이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딱 사십오 초 남기고, 야 이거 이렇게 너무 제대로, 제가 파이트 레디에서 준비할 때는 디디티라고 이름을 줬어요. 어, 머리 쪽으로 빡 때려버린다.
네.
근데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여기서 이 디테일을 잘 모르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우스만이 만약에 몸통을 잡고 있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머리가 따, 빠져나오던데 결국 조금이라도 스프링, 스크램블 하면서 빠져나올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보면 겨드랑이랑 광배 쪽이 잡고 있단 말이야.
네. 네.
광배랑 목이랑 이렇게 이렇게 잡혀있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우스만이 놔주지 않으면 나오기 굉장히 어려워요. 머리가 껴져 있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못 나오고 있죠.
음. 네.
거의 한 이십 초? 삼십 초 동안 못 나오는 거죠. 왜냐면 우스만 상황에서는 아까 전에 우스만이 좋은 펀치를 한번 맞췄고, 어, 요즘 추세라면은 아, 자기가 이길 수도 있다고 생각한 건지, 아니면 여기서 진짜 놔줘서 몇 대 맞으면은 어, 뭐 이 라운드는 또 완벽하게 진다고 생각한 건지, 그래서 이제 끝까지 잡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심판들이 여기서 이제 치마에프가 takedown 한 거에 점수를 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 라운드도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그냥 우스만이 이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더 막 몰아붙여서 더 스크램블을 하고 뭐 이런 상황을 만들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우스만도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우스만도 멀리서 잽만 하고 레슬링하고 뭐 클린치에서 싸우고 이런 스타일이라 그걸 하기 힘들었죠.
음.
이제는 치마에프가 두 라운드를 다 이겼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버티는 작전이 아닐까 그런 느낌이 조금 보였는데, 근데 우스만도 이제 분명히 지친 걸 알았을 텐데, 근데 얘도 뭔가를 어, 끝내는 타격은 뭐 이런 게 없었던 거야.
네.
와, takedown을 이제 이제 힘들어서 이제 끝까지 못 가는데 일 라운드는 이제 계속 계속 밀고 들어갔잖아.
아우. 네.
아, 잽은 진짜 길게 빡 찌르고 잘한다.
네. 원투도.
이게 잽을 누르는 잽이야, 우스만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저게 파워가 엄청 많이 실리는 거거든. 이제 우스만은 이제 끝을 내야 되는 상황인데, 타격으로 끝을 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태클 한번 섞어주는 거는 좋죠. 야, 이건 살고 이 생존, 이걸 생존 태클이라고 하죠.
네.
여기서 넘겨야 된다, 이게 그래야 이긴다, 이런 느낌이지. 자, 여기에서 보면 제가 또 감히 우스만한테 한마디 하자면, 누웠을 때 대처가 너무 약해. 누웠을 때 대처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땐 누워본 적이 없는 거야.
네.
얘를 눕히게 만드는 애들이 별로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약해질 수밖에. 지금 겨드랑이랑 머리랑 다 제압이 당하고 이렇게 머리를 앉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이 정도 레벨, 챔피언급 레벨이 저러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바로 파서 엎드려서 다리 잡고 일어나든지 해야 되는데, 주짓대로라면은 뭐 다리 레그 락을 한다든지 이런 거지만, 레슬러라면은 그냥 바로 밀어내고 그 틈을 내고 엎드려야 되는데 지금 다 안고 있잖아. 이게 말이 돼? 어, 이게 진작 나왔어야 되는 거지, 이게.
네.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다리를 잡아야 되는데 요런 엉덩이 끌어 내려가는 움직임이 부족한 거지.
네, 맞습니다.
응. 엉덩이가 안 내려가잖아 지금.
네.
엉덩이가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왼팔에 지금 여기서 보면 일 분 십일 초 때 왼팔이 이렇게, 이게 이 상태에서 상대방을 어떻게 끌어올려? 내가 엉덩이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끌어올려야 되는데 지금 이런 움직임 자체를 할 줄 모르는 거야, 내가 생각하면. 그렇지.
밑으로 가서 네.
오, 이 deep half. 그렇지. 이게 진작에 나왔어야 되는 무-, 저 움직임인데, 그렇지.
네.
이 움직임이지. 그렇지. 이거는, 이거는 잘했네. 이것도 음, 아, 치마에프가 올라가려다가 준 거였구나.
네.
얘가 우스만이 엉덩이를 빼서 deep half나 이런 포지션을 잡은 게 아니라 치마에프가 올라가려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스만 입장에서는 이게 보여서 잡은 거가 돼서 돌고 돌아서 일어나는. 자, 이제 우스만은 삼 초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서 또 명장면이 나옵니다. 마지막 십 초 남기고. 이렇게 난타전 안 해본 게 티가 난다, 그치?
네. 이 <laughs> 그냥 본능에 의지한
아, 아. 우스만도 이제 본인이 진짜 졌다는 걸 알아가지고 이제 저렇게 휘두르는데 안 해본 티가 난다. 맨날 막 깨끗하게 보내고 막 잽으로 보내고 이러니까 레슬링 막 하니까 티가 난다. 네! 오늘 굉장히 놀라움과 재미가 있었던 UFC 이백구십사 조금 늦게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경기가 끝나고 리뷰는 너무 쉽습니다. 어떤 기술을 했고 인터뷰를 어떤 걸 준비했고 이런 걸 들으면은 어, 리뷰해주기가 되게 쉬워서 제가 또 다음에 뭐 리뷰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또 인기가 한창 주가 상승 중이신 까스님 한마디 하시죠.
예. 또 다음 리뷰로 같이 찾아뵐게요. 밥, 아니, <laughs> 꼬인데.
<laughs> 백 개 왕.
다, 다음 리뷰로 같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익숙해질 거야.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영상 보면서 리뷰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그래서.
야, 오늘도, 오늘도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어, 근데 오늘도 이제
어.
이백구십오 예측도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요? 페레이라 대 프로하스카.
근데 프로하츠카 같은 스타일은 진짜 뭘 어떻게 어떤 걸 가지고 나올지가 조금
음. 결국 이런, 저는 둘의 싸움을 이렇게 봐요. 프로하츠카가 스텝이 되게 좋고 뭐 이렇게 파워 있고 뭐 공격적인 되게 스타일인데, 페레이라의 로우 킥이나 이런 것들이 프로하츠카를 이제 잡아둘 수 있느냐, 그 폭발력을 견딜 수 있느냐 이런 건데, 아, 또 이거는 감히 <laughs>
일 라운드를 그럼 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예상하고 싶지 않은데 이거는. 근데 솔직히 예상해서 또 틀렸다 이럴까 봐.
예.
지금까지 다 맞추고 있잖아. 다 맞추고 있어 진짜. 틀린 게 없어 진짜 최근에.
연승을 이어가셔야죠.
이거? 아 이거는 아, 개인적으로는 프로하츠카가 이기지 않을까.
그럼 저는 이거는 좀 재미를 위해서 팔십칠 년생 페레이라.
팔십칠 년 덜덜.
팔십칠 년생들이 좀 제가 아는 팔십칠 년생이 대부분 좀 강하거든요.
어 진짜?
네.
누가 있어 또?
뭐 존 존스도 팔십칠 년생이고 페레이라 팔십칠 년생, 그리고
우와 우와 강정호, 어 함서희 이런 애들 있잖아.
예. 예.
그렇지, 그런 애들이 팔십칠 년생이구나. 팔십칠이 좀 세네. 좋네 팔십칠. 어, 저는 아무튼 프로하츠카가 이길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근데 이제 맞추면은 맞춘 걸로 해주고요.
예.
틀리면은 이제 각을 잡고 안 했기 때문에 이제 틀렸다 느낌이라.
그냥 느낌, 감성으로 가는 거죠.
근데 맞추면은 정확히 또 맞췄다고 했, 얘기했으면 좋겠어.
예.
사람이 또 그러더라고.
알겠습니다.
<laughs>